내일이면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치러지는데요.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묵묵히 버텨온 수험생과 학부모들을 격려하는 행사가 팔공산 갓바위에서 열렸습니다. 보도에 대구 비비에스 문정용 기자입니다.
이른 아침 매서운 추위에도 불구하고 팔공산 갓바위 정상을 가득 메운 시민과 불자들. 한 가지 소원은 꼭 이루어준다고 알려진 보물 제사백삼십일 호 관봉 석조여래 좌상, 일명 갓바위에는 매년 기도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특히 입시철에는 수험생 자녀를 둔 전국의 학부모들이 간절한 마음을 담아 찾는 곳입니다. 매년 지역 종교계와 함께 수능 고득점 기원 행사를 열고 있는 대구시 교육청이 올해도 수능 시험을 며칠 앞두고 갓바위를 찾았습니다. 대구시 부교육감을 비롯한 지역 고등학교 교장 등 구십여 명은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묵묵히 미래를 준비해온 수험생들을 격려했습니다.
예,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던 것처럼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시고 여러분들 정말 좋은 성적 거두시고 노력을 다한 어떤 보답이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지난 일 년간 수험생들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학부모들. 산을 오르는 길이 쉽지만은 않지만 아이들 생각에 힘든 것도 잊고 정상에 올라 갓바위 부처님을 마주합니다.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 상황 속에서 백신까지 맞아가며 힘겹게 버텨준 수험생들을 향한 학부모들의 간절한 발원은 그 어느 때보다 애틋했습니다.
예, 저희 아들을 비롯해서 올해 고삼 학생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지쳤을 텐데, 그러니까 올해 수학 능력 고사에서는 실수하지 않고 애들이 다 침착하게 해서 원하는 대학 합격하세요.
일 년 동안 열심히 어, 준비한 만큼 좋은 결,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엄마도 열심히 부처님께 기도하고 좋은 결과 있기를 어, 기다리마. 응. 그동안 고생해서 엄마 아들 딸 사랑해.
팔공산 갓바위에서 BBS 뉴스 문정용입니다.